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2025년 6월 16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 종목 비큐AI 가지고 와봤습니다. 비큐AI 향후 주가 전망과 지금 현재 상승 추세, 어디서 우리가 매수 매도 수익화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면밀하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비큐AI. 요즘 뭐 AI 관련주들이 워낙 좋으니까 사명에서도 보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AI 관련주입니다. 오늘 강한 상승 나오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대통령실의 네이버 AI 수석이 임명이 됐습니다. 이제 AI 관련해서 어떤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겠다라는 새로운 정부가 이제 AI 생태계에 본격화하겠다라는 의지를 어떻게 보면 드러낸 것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러한 재료를 가지고 오늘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기술적으로 보시게 되면 계속 이제 추세 하단, 지지 라인을 계속 올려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계속 이제 그 저항 라인에 부딪히고 오늘도 그 저항 라인에 거의 부근까지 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저항 라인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 라인이었습니다. 그동안에 어떤 내용을 보자면 계속 뚫어주지 못하고 윗꼬리가 계속 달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도 윗꼬리를 좀 달아주는, 다소 조금 이제 윗꼬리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충분히 윗꼬리도 달아주면서 계속 소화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AI 관련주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시면 오늘 뭐 개인이 거의 매수 주체였고 외국인은 일부 조금 팔았습니다. 기관금투 조금 들어오고요. 내외국인 뭐 기타 법인 조금 들어왔는데 워낙 뭐 물량 자체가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이렇다는 점, 그리고 프로그램에서도 조금 약한 매도가 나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들은 다 순매수 기준이기 때문에 그 장 중에는 사고팔고를 계속 했을 수가 있죠. 그리고 최종 마감이 된 게 오늘 들고 있는 물량이 저렇다라는 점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오늘 거래대금 한 540억 정도 나왔고, 보시게 되면은 종가 기준으로 14% 마감했고, 고가 기준으로는 한 29% 거의 상한가까지 갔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윗꼬리가 한 15% 정도는 달아주고 있는데, 다소 여기서 이제 윗꼬리라고 하면은 앞에 이제 물량 소화 더불어서 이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의 이제 차익 실현 물량도 일부 나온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향후 이제 AI가 어쨌든 생태계를 본격화하면은 비큐AI도 어쨌든 수혜를 볼 수밖에 없고 꾸준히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 구간 라인이 굉장히 강한 저항 라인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일단 뚫어줘야 최소 뭐 3,000원이나 3,500원까지도 볼 수가 있는데 2,500원에도 저항이 한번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2,000원 구간, 2,000원 구간을 넘어서야 되고, 2,000원 구간을 넘어서기 전에는 일단 1,800원을 강력하게, 일단 오늘 종가 기준으로는 1,800원을 넘어갔지만 완벽하게 자리 지켜주면서 2,000원을 넘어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소 윗꼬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좀 떨어지면서 이런 식의 저항 라인을 다시 한번 맞고 다시 추세 지지 라인까지 한번 빠질 수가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매수 타점으로 우리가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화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구간에서 많이 좀 털었을 가능성도 있고, 아직까지 홀딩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 2,000원 이상권에서 조금 일부라도 수익 실현을 하시는 게 좀 좋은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이제 그 부분을 좀 감안해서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조금 변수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제가 영상 마지막에 좀 주의사항이라든지 변수 이런 것들을 제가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겠고요. 매수 타점은 한 1,700원 라인까지 조정이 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 분할로 매수를 해도 충분히 매력적인 자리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윗꼬리가 많이 달아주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몰빵을 하신다거나 이렇게 해서 전액 들어가시는 부분보다는 조금 조정을 생각하면서 분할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아무래도 여기서 이제 추세가 이렇게 또 저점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1,700원 정도 부근에서 소위 말하면 매수 타이밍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관심 종목에 넣으면서 타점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010-4494 네, 5019번으로 비큐AI, 예, 비큐AI 또는 종목 코드 번호죠. 148780 문자 주시면 제가 종목 매수 매도 타점 문자 미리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 오면은 무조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제가 에너토크 같은 경우도 목요일날 영상을 찍었는데 타점 잡아서 이렇게 지금 현재 수익 중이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문자 다 드렸습니다. 에너토크도. 그렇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셔야 제가 수익 타점에서 문자를 드릴 수 있다라는 점 반드시 반드시 숙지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구독을 해주신 구독자분들 플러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또한 제가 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 그래서 제가 세력의 매집 단가라든지 매매 주체들의 어떤 매집 평균 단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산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 제가 지금 현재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신청하셔서 많은 공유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후반에 비큐AI 좀 주의사항이라든지 조금 조심해야 될 변수들, 이런 부분들을 간단하게 한번 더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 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소정의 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세력들, 소위 말하면 이 세력들, 어떻게 보면 매수 주체라고 할 수 있겠죠. 매수 주체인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될까? 이 부분이 굉장히 어떤 궁금한 부분 중에 또 하나일 거고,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 우리가 개인, 크게 외국인, 또 기관, 뭐 기타 여러 매매 주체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연기금도 포함해서요. 이분들, 소위 말하면 이 매매 주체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얼마일까? 이 부분만 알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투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그런 데이터, 즉 그런 자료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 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세 가지, 소위 말해서 매매 주체별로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소위 말하면 세력의 매집 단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AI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것은 이제 주가 예측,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를 예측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이제 종목 코드 번호를 넣으면 주가를 다음날이라든지 다다음날 최소한 3일 내로의 주가 변동을 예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삼성전자를 우선 제가 예시로 한번 눌러봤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네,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지금 대략적인 예측 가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측 종가가 보통 한 57,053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제 영상에서도 구독을 눌러주시고 공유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주가 예측 AI를 드렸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의 매집, 소위 말하면 매수 주체의 평균 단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넣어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55,440원이라고 이렇게 그래프 또는 가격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주도적인 매수 세력의 가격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각각의 매수 주체, 즉 다시 말해서 개인, 외국인, 기관을 포함한 각각의 매수 주체의 최근 60일의 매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하는 그런 AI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한번 기입을 해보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종의 엑셀 파일이 필요합니다. 엑셀 파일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엑셀로 보내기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로 누르게 되면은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엑셀 파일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놨는데, 네, 이렇게 엑셀 파일을 올리게 되면 각각의 매수 주체별로 평균 60일 평균 매수 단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외국인, 소위 말하면 개인의 매수 60일 동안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라인인지, 외국인은 얼마인지, 그리고 기관도 얼마인지 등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각 종목, 코스피, 코스닥 종목의 각각의 매수 주체별, 또 세력의 매집 평균 단가, 그 다음에 그 다음날의 주가 종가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갈 수 있을지 등을 소위 말하면 주가 예측 AI 세력 매집 평균 단가, 각 매수 주체별 60일 매수 단가, 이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세 가지를 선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10-4494-5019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를 제가 바로 공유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버튼만 클릭하실 줄 안다고 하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제가 또 종목을 추천드리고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010-4494-5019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3종 AI 프로그램 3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큐AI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지금 현재 자리에서 뭐 일종의 여기를 뭐 쌍고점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물량을 계속 소화해주는 구간이다, 이렇게 좀 보시는 게 조금 현명할 것 같고요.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나오니까요. 반드시 수익 보실 분들은 문자를 미리 남겨주셔야 제가 대응 드릴 수 있다는 점, 미리 문자 챙겨 드릴 수 있다는 점 설명드리면서 반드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AI 관련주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슈를 받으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중에 비큐AI도 충분히 수혜보고 있고, 지금 좋은 흐름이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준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뭐 변수라고 한다면 여기까지 추세선까지 좀 밀릴 가능성도 있지만 그 부분까지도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릴 정도로 다 시나리오 안에 넣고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분할로만 들어갈 수 있게 현금 비중 항상 비중 제가 같이 제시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중에 맞춰서 매수 매도 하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항상 뭐 모든 주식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몰빵을 쳐서 나중에 평균 단가를 좀 조정할 때 현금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건 어떤 종목이든 뭐 삼성전자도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분할로 매수 들어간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문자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비큐AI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